안녕하십니까. 젊은 시간입니다. 오늘 구독자 한 분께서 저에게 영상 하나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여의도 연구원에서 지상욱 전 의원과 유재일 평론가의 대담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자리에서 뛰었습니다. 너무나 속이 시원했습니다. 한때 민주당에 입당하며 문재인을 지지했던 유재일 평론가의 사이다 발언 함께 공유했으면 합니다. 저에게 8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십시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통령 지지자였던 과거를 고백합니다.
그 어떤 것 때문에 나는 그렇게 변했다.
저는 기본적으로 저는 그렇게 변하지 않았어요.
예.
저는 이렇게 변하지 않았고 제가 변한 게 아니라 저쪽이 변했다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였고 뭐 유튜브에서 가장 어떻게 요새 뭐 이제 댓글만 그러는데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제일 상징적인 인물이었었던 적도 있었고, 그 박근혜 정부에서 되게 실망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금융 쪽에서의 문제들.
음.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네.
근데 그때 이 금융 쪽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제가 관찰했었던 사람들이 조국 펀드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문제점은 개선 안 되고 좀 나쁜 말로 하면 해먹는, 그게 정부가 바뀌어도 바뀌지 않는다.
음.
그래서 청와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면 이러면 나라의 미래가 없죠.
네. 음.
이번 정부가 들어서면 바뀔 것이라 기대했지만 결국 해먹는 사람들은 그대로였습니다. 청와대가 계속 이렇게 움직인다면 나라의 미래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파로 전향을 한 것이죠. 그리고 좌파의 특징에 대해서 말하는데 아주 핵심을 짚습니다.
좌파는 조직, 선전선동. 그러니까 이들의 문제는 왜 집권을 하고 난 다음에 무능력해지냐면 정책이 빠져 있어요. 원래는 운동 조직이나 정치 조직에서 정책, 조직, 선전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면 집권을 하고 있지 않은 세력은 정책을 키울 필요가 없어요.
네. 예. 네.
그리고 선전과 조직이, 그러니까 조직 강화 특위 뭐 이런 식으로 맨날 정당에서 얘기하는데, 저는 정책 강화해봐야 선거 승리에 무슨 필요가 있냐.
네.
조직과 선전선동이지.
음.
근데 이게 비대해지면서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전과 조직이 강화되면서 저질의 사람들이, 아주 그냥 이건 복잡하게 얘기할 것 없이 상당히 질이 나쁜 사람들이 많이 끼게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정책통을 뽑다 보면 정책은 확실히 자기 주관이 있고 논리 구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정책통은 그렇게 저질의 사람이 꼬일 수가 없어요.
예. 네.
정치판에. 그런데 특히 조직 강화.
그렇습니다. 좌파는 딱 두 가지, 조직과 선전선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선거에서 이기기 위한 전략에만 몰두하다 보니 막상 지금처럼 정권을 잡게 되면 다 망가지는 겁니다. 그동안 정책에 대해 고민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우파 정부는 아무리 비리가 많니 정리해도 경제는 살렸어요. 왜냐? 경제를 살려야 사람들이 집을 갖고 직장을 가지면서 안정을 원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좌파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로지 시민단체를 넓히고 세력을 구축해서 다음 선거에서 한자리 하는 것, 그것이 최우선의 목표입니다.
민주주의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단점이 누구나 다 한 표라는 평등하다라는 게 좋은 장점으로도 될 수 있지만 사기꾼도 한 표, 그리고 애국지사도 한 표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조직을 만들어낸 데서 온갖 일명 시정 잡배들이 다 모이고 시정 잡배들이 많이 나오고 그들의 영업 능력만 있으면 되는. 그리고 이제 선전선동은 몇몇 스피커나 프레임을 만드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으면 그 프레임에 맞춰서 떠들기만 하면 되는 시정 잡배들을 너무 많이 끌어들였다는 거죠.
예. 예. 예.
어떠시나요? 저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우리가 모르게 지금 사회는 좌파 시민단체가 온 사회를 점령했습니다. 그 집단들이 그동안 여러 집회를 주도했고요. 반대로 우파단체에서 시위를 한다. 바로 극우 프레임에 씌워서 매도당합니다. 너무나 원통한 사실은 정치에 관심 없는 중도층이 여기에 속아서 넘어갑니다. 지금 20대, 30대 여성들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저는 여기가 하이라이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추미애가 사과를 안 하는 이유에 대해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사과를 왜 안 하냐라는 거에서 사과를 하면 우상이 깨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전 요새 잘 됐다는 생각이 드는 게 한번 반성하고 넘어가야 될 거를 그동안 그냥 너무 건너뛰었다.
<clears throat> 음.
조국이 됐건 뭐 추미애가 됐건 누가 됐건 결국 하나의 우상이란 말이죠.
네.
그 우상은 또 무오류적이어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거의 북한 수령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근대 정치라는 건 이성의 정치해야 되고 합리성의 정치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러면서 인간 자체는 실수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잖아요.
예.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선악 대결이고 정치를 무슨 권선징악의 구도로, 이건 우파도 좌파도 서로를 악으로 본단 말이죠.
네. 네. 예.
악으로 보고 어떤 일이 사안이 되면 그 사안에 대한 그래 이 사안은 졌다, 이 사안은 이겼다가 아니라 모든 사안에 대해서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전선에 쓴 사람들이 하는 말은 오류가 있어도 진영 논리로 일명 조직 보위도 되고 우리 편이라고 하는 정치적 우상이 무슨 말을 해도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같은 편이면.
네, 예, 예.
그러고 이제 그 무오류성을 향한 프레임.
네.
이거는 근대 정치가 아니죠.
이것은 제 방송에서도 비슷하게 말씀드렸어요. 추미애는 지금 우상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몇십 년간 민주당을 지지해왔는데 어떻게 이제 와서 지지를 철회할까요? 그것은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 북한 공무원 사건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북한 최고 지도자가 두 번 사과했으면 된 거 아니냐.
네.
김정은이 뭔데?
음.
최고 지도자가 두 번 사과했으면 된 거냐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 자체가 김정은을 우상화하는 거예요.
네.
아, 어떻게 돌아가신 분의 목숨하고 김정은의 말 두 마디하고의 값이 등가냐고요.
음. 등가가 아니라 더 높은 거 아니에요? 김정은의 그 사과가?
어이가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저는 이걸 가지고 또 어저께 설훈 의원은 응? 그럼 뭐 교전이라도 하냐 말이냐 이런 얘기 하는데 교전했어야죠. 격파했어야죠.
예.
군대가 뭐하러 있는 건데. 그러면 저는 물어보고 싶은 건 그럼 국지전 같은 건 언제 하는 건데?
네.
그렇습니다. 김정은이 뭔데 사과를 해줬다고 고마워하고 있는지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전쟁했어야죠. 우리가 전쟁광이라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당연한 대응을 못하고 있으니 이렇게 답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경제가 망가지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대부분의 정치인들도 몰라요.
음.
금융을 모르니까.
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기본적으로 금융과 산업에 있어서의 이 아사리판이 나 있는 거에 대해서 정말 대한민국 정치권은 반성해야 된다.
이번 정부의 정치인들이 금융을 몰라서 문제라고 말합니다. 왜 모를까요? 평생 운동만 하던 사람들이 금융이니 경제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적어도 이전 정부까지는 해당 부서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사람들이 그 부서의 장을 맡아왔는데 이번 정부는 돌려막기식으로 청와대 갔다가 장관했다가 하고 있습니다. 30분간의 인터뷰를 핵심만 뽑아서 정리했는데 어떠셨나요? 참 보면 이렇게 힘든 현실 속에서도 깨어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느낍니다. 저는 저분들처럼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진정성을 담아서 국민들을 일깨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젊은 시각입니다. 요즘 세상이 참 희한하게 돌아갑니다. 당연한 말이 소신발언이 되고 그 소신발언으로 누군가는 보복을 하려고 합니다. 전 세계적인 K-팝 그룹 BTS의 발언 때문에 지금 중국이 난리 났습니다. BTS가 한미관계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상을 수상하며 말한 그 단어 때문입니다. 도대체 어떠한 발언을 했는지, 왜 중국이 분노하고 있는지, 중국인들의 대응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We feel very honored to receive the Van Fleet Award presented to those who have made outstanding contributions to the promotion of the relationships between Korea and the United States.
The Korea Society's 2020 annual gala is especially meaningful as this year marks the 70th anniversary of the Korean War. We will always remember the history of pain that our two nations share together and the sacrifices of countless men and women.
어느 부분에서 중국이 문제 삼았는지 느껴지시나요? 아마 못 느꼈을 겁니다. 저는 이 발언들을 보면서 BTS가 괜히 세계적인 가수가 아니구나. 특히 마지막 연설자인 랩 몬스터의 영어 스피치는 제가 더 자랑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저 마지막 말을 문제 삼습니다. 올해는 한국전쟁 70주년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겪은 고통의 역사를 한미 양국이 함께 나누자. 이 중에서 한미 양국이 함께 겪었던 고난에 분노를 합니다. 진정한 피해자인 중국은 어디 갔냐는 겁니다. 미국을 왜 양국으로 표현하냐는 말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중국은 6.25 전쟁을 항미 원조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한 글자씩 해석을 해보면 항미, 침략국인 미국에 대항하여 원조, 조선을 도왔다. 그러니까 중국이 6.25에 참여한 것은 침략국인 미국에 맞서 한국을 돕기 위함입니다. 이건 뭐 임진왜란인가요? 임진왜란이면 100번 양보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6.25는 누가 뭐래도 북한이 먼저 남침을 하고 미국이 돕자 중국이 참전하여 결국 분단으로 이어진 전쟁 아닌가요? 그런데 중국 네티즌들이 난리 났습니다. 지금 중국 버전 트위터라 불리는 웨이보 검색 1위가 BTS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해당 댓글은 중국인들이 실제 남긴 댓글로 한국어 번역되었습니다. 미국 원조에 저항하기 위한 전쟁에서 거의 2천만 명의 중국 군인들이 희생했다. 이 숫자를 기억하십시오. 좋아요 수가 5만 3천 개입니다. 중국에서 나가, 저리가 방탄소년단은 한국인에게 공감하는 중국 팬은 없을 거죠. 이렇게 말로만 뭐라 하지 않습니다. 중국의 특기가 있죠. 경제 보복입니다. 실제 중국 네티즌이 말하길 이미 BTS 팬클럽에서 탈퇴했다. 그리고 BTS 관련 물건은 더 이상 사지 않겠답니다. 이로 인해 얼떨결에 삼성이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삼성은 갤럭시 스마트폰 BTS 에디션을 출시하며 중국 해외 팬들을 겨냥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중국 팬들이 온갖 삼성 온라인몰에 항의글을 올려서 지금은 BTS 스마트폰을 구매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의류 브랜드인 휠라도 BTS와 협업을 했는데 이로 인해 지금 불매운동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의문인 것은 왜 이렇게 중국이 열불을 내고 있느냐입니다. 문제가 된 영상을 몇 번이고 들어도 중국을 비하하는 발언이 없습니다. 단지 한미 친선 단체에서 BTS에게 상을 줬을 뿐이고 BTS는 한미 양국이 더 좋은 관계로 발전했으면 한다 이뿐입니다. 다른 멤버의 발언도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면서 배운 것은 각자 다른 곳에 있어도 생각만큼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같은 것을 보고 슬퍼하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 감동하는 마음은 전 세계 어디를 가나 비슷합니다. 세계 많은 이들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데 저희의 음악이 연결고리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느낀 것은 비록 장소는 다르지만 전 세계인들이 아픔을 공유하고 있다. 전 세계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자. 얼마나 멋있는 말인가요? 이 발언이 왜 정치적으로 해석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전 세계 국가에 중국도 포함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입장에서 BTS의 발언은 배신으로 느껴졌나 봅니다. 우리가 너희 공연 봐주고 물건 얼마나 팔아줬는데 이렇게 하냐고요. 그런데 이렇게 반발할 수 있는 이유는 자기들이 BTS를 더 이상 좋아해주지 않으면 이 그룹은 망한다, 이런 심리가 내포되어 있는 줄 아나 봅니다. 그러나 실제로 BTS의 수입은 해외가 국내보다 2.5배 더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셔야 합니다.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수익은 내수보다 한참 부족합니다. 아니, 북미 수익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애초에 BTS는 8년간 동남아, 유럽을 거쳐서 북미 순으로 실력을 검증받고 성장한 그룹이기에 중국의 불매운동에 흔들릴 가수들이 아닙니다. 이번에 BTS의 기획사인 빅히트가 상장됩니다. 그러면서 증권가에서는 그 기업 가치를 두고 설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곧 멤버의 군입대가 기다리고 있고 국제 상황상 대규모 공연이 취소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최대 12조 원까지 기업 가치를 매기는 분석가들도 많습니다. K-팝 한 그룹으로 LG전자와 맞먹는 파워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BTS가 받은 상의 의미와 6.25 한국전쟁에 대한 팩트를 짚고 방송 마치고자 합니다. 밴 플리트 상은 한국전쟁에 참여한 제임스 밴 플리트 미 8군 사령관을 기리기 위한 상입니다. 매년 코리아 소사이어티 단체에서 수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례적으로 아이돌 그룹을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그 가사와 멜로디에서 희망과 평화를 노래했기 때문입니다. 노벨 문학상에 밥 딜런이 수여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 장소에서의 한미 양국이라는 말을 했다는 이유로 중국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왜냐? 중국에서는 한국전쟁을 자신들이 도와준 전쟁으로 배웠으니까요. 당연히 한국은 자기들에게 고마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6.25는 명백히 김일성이 일으킨 전쟁입니다. 스탈린이 몇 번이고 망설였습니다. 그럼에도 김일성이 소련을 몇 차례 오가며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호언장담을 했고 소련과 중국으로부터 군수 지원을 받아 전쟁을 일으킵니다. 이는 이미 외교 문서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즉, 중국은 전쟁을 도와준 국가가 아니라 침략국 중 하나입니다.
중국의 개입만 없었더라도 한반도는 통일된 민주주의 국가가 되었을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BTS의 당연하면서도 소신 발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른 시간과 공간에서 살고 있지만 음악을 통해 연결돼 있고 국경과 언어를 초월해 문화와 이야기를 공유하며 연대합니다.
네, 저희는 매 순간 연결과 연대의 위대한 힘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것을 변하게 하고 불가능할 것 같았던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힘이 저희 방탄소년단을 지금에 이르게 했다고 믿습니다.
7년 전 데뷔 이후 힘든 순간이 많았지만 지금껏 포기하지 않고 달릴 수 있었던 것은 저희와 연결된 분들, 저희와 연대한 분들 덕분입니다.